우리는 항상 생각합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첫 발걸음을 내딛는 학생들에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선물하기 위해. 그리고 우리는 희망합니다. 학생들의 행복한 시간 속에 따뜻하고 존경받는 선생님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학생들의 꿈을 소중히 키워가는 행복한 학교, 여기는 순심고등학교입니다. 올해로 개교 83주년을 맞이한 순심고등학교는 지역의 중심학교로 성장과 발전을 거듭하며 명문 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83년 역사 속에서 얻은 지혜와 현재의 교육과정을 정확하게 분석하여 학생들의 꿈을 지지하기 위해 순심고등학교의 선생님들은 언제나 고민합니다. 학생이 원하는 꿈을 찾을 때까지 진심 어린 조언과 격려로 함께 걸어갑니다. 꿈을 찾은 학생들에게는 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도해주고, 아직 꿈을 찾지 못한 학생들에게는 포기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따뜻한 손길을 건넵니다. 학생이 중심이 되는 차별화된 수업과 순심만의 특별한 교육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재능을 찾아줍니다. 공동교육과정과 소인수 수업을 통해 수시 전형에 적합한 활동을 제공하며 대입 경쟁력 강화 시스템, 안셀모관, 심화반 운영과 체계적인 학력 관리를 제공하며 특별한 학습 경험을 선물합니다. 학생들이 즐거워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친구들과의 어울림을 위한 순심리그, 체육대회 등 각종 학생활동을 통해 고등학교 학창시절 소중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소외되거나 뒤처지는 학생이 단 한 명도 없도록 마음 놓고 꿈을 찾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놀라울 정도의 많은 장학제도와 다양한 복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흐릿해서 불안했던 지난 날들, 혼자 멈춘 건 아닐까 조마조마할 때 더 이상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따뜻한 울타리를 학생들에게 선물합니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우리 순심고등학교는 80여 년의 전통을 지켜온 명문 가톨릭 사학으로서 학생을 먼저 생각하는 학교, 소통하는 학교, 실력 있는 학교, 깨끗하고 건강한 학교, 시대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학교입니다.
본교는 70여 명의 교직원과 630여 명의 학생들이 민주시민으로서의 역량을 가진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우리 순심고등학교에서 여러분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1교과 1수업 연구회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수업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80여 년의 전통 속에는 시간의 축적뿐 아니라 경험의 축적이라는 소중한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이 가치가 학생들의 진학 및 학교 생활에 고스란히 전달된다는 것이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대학 진학을 돕기 위해 선생님들이 늦게까지 남아 학생들의 생활계획부를 작성하고 진로 진학 상담을 통해 학생들의 대학 진학을 돕고 있습니다.
위해서 저희 과학과 선생님들은 과학 1, 2에 대한 교과 내용뿐만 아니라 각종 실험, 이공계 과학 동아리, 그리고 교육청 과학 프로그램 등 다양한 과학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꿈을 찾고 더 나아가 미래를 멋지게 그려볼 수 있도록 다들 도와주고 힘쓰고 계십니다.
능력과 열정 그리고 재미를 모두 갖춘 순심고의 선생님들의 노력이 지금의 칠곡 명문고인 순심고등학교를 만든 것 같습니다.
모든 학생이 소외되지 않는 학교를 위해, 함께의 소중함을 아는 학교를 위해 순심고등학교의 선생님들은 모든 학생들을 생각합니다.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함께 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눈을 마주치고 먼저 손을 내밀어 함께 나아갑니다. 순심고등학교가 이뤄낸 83년의 길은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학생들을 생각하는 선생님과 그런 선생님을 사랑하고 믿어주는 학생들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의 사랑으로 새 출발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찾아줄 수 있는 학교, 이곳은 순심고등학교입니다.